김태현이
기운 거 같은데? 안 기울었나?
일부러 이렇게 한 건데 치킨이 나오게.
어. 아니, 수평이 안 맞네.
아연이 찍어줘. 김태현이 뭐 먹어?
나.
맛있어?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너 나와. 너 싫다며 김아연. 안겨. 아연도 찍어줄게 한번.
누나입니다.
<laughs> 먹방 유튜버야? 닭다리 한번 뜯어주세요, 아니.
아, 아빠가 보여, 아빠.
아빠 보이면 안 돼. 아연아, 닭다리 한번 뜯어주세요.
나도 이거 다리
입 가리고.
아니 저거 다리 여기 아니
태연이 뭐 하고 싶어?
이거?
아니 다리.
다리?
내 다리.
다리가 없는데 이제. 자, 이것도 더 다리야. 다리야, 다리. 다리 뜯으세요.
다리가 뭐야?
맛있어요?
네.
와, 떡을 좋아하네요.
뭐야?
맛있어? 응, 아니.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네 모습 보는 게 좋아?
냥. 안 나가요? 여기 똥이다.
김아연, 김아연 안 찍는다더니?
아연아. <laughs> 화면에 태연이가 다 가리면 어떡해. 떡. <laughs> 아우, 떡 진짜 좋아하네. 다음에 떡 추가해야 되겠다. 애들 때문에, 그치?
그러게.
나 떡 진짜 3개밖에 못 먹었네. 2개 먹었나? 하나 남았어. 자기 먹었어?
한 개.
오빠 하나 더 먹어. 양보할게.
아!
애들이 떡을 4개씩이나 가져가가지고.
아빠 허니인데?
대단해.
엄마, 아빠 허니예요.
응? 뭐야?
봐봐.
<laughs>
아빠 허니라고.
아연 태연아, 우리 주말에 여행 갈 거거든? 펜션? 응. 가서 뭐 하고 싶어?
게임 하고 싶어.
게임? 무슨 게임?
네. 필리핀 게임이.
티니핑 게임이 뭐야? 오, 닭다리 살려.
어, 잘 잡았어.
응.
너 봐봐.
성공.
잘했어. 티니핑 게임이 뭐야?
몰라.
맥주 있어, 거기?
응. 아, 이거 그냥 따로 빼고 줄게. 티니핑 게임이 뭐야?
몰라.
그게 무슨 게임이야? 엄마한테 설명해봐.
무슨 빵, 캉,
무슨 게임이라고?
이걸로 해요. 그냥
응, 아니야. 아빠 이거 손으로 할 수 있어.
왜?
뭐해, 아연아? 만지지 마.
아빠는 힘이 세니까 키가 크고. 그치?
너희 밥 한 그릇 다 먹고 치킨도 잘 먹는다, 떡이랑.
네.
<laughs> 태연이는 가서 뭐 하고 싶어? 여행 가서?
다른 작게 고양이 게임.
고양이 게임?
뭐 하고 싶다고?
고양이 게임, 고양이.
고양이 뭐?
고양이 게임.
고양이 게임?
고양이 게임.
네.
고양이 게임 뭐야?
아니, 엄마 핸드폰에서 나온 거 그거.
아, 그거는 <laughs> 엄마만 하는 거야. 애들을 못 하는 거야.
아, 고양이가 나와? 뭐해서?
고양이 헥사 비슷한 게임이 있어. 그거 말고 핸드폰 하는 게임 안 돼요. 애기들은 아직 못 해요.
하고 싶다.
다른 거. 여행 가서 우리 펜션 갈 거거든? 펜션 가서 고기도 구워 먹고, 거기 안에 키즈 카페처럼 막 주방놀이도 있어.
뭐.
재밌겠지?
우리 고기는 뭐 사갈 거야?
고기는 돼지고기 사야지, 삼겹살? 애들은 오리고기 가져가고.
앞에서?
응. 그리고 막창도 들고 가게. 냉동실에 있는 막창. 그거 뭐 맛있거든.
엄마 이제 그만 먹으면
살이 이렇게 많은데 아빠 줘. 아빠 닭다리 좋아해.
이거 그만 먹으래요.
왜 아니 더 먹지?
이제 떡 먹으려고? 아니, 무도 먹어.
네, 잘 먹고 있다 봐.
응.
봐봐. 많이 먹었다. 배불러.
배불러 태연이?
아니, 무도 먹으세요.
네. 안 먹고 친다.
다 먹었어? 무 하나 줘?
나 물 하나 먹고 갈게.
뭐 하나 먹고 갈 거야 태연이?
응. 태연이가 수저로 떠서 먹어. 자, 수저로 떠서 먹으세요, 무.
한라도에 한라도 해.
그렇지.
우와.
나도.
맛있어? 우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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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맛있어? 응. 치킨은 왜 하나도 안 먹었어, 태연아? 이거 먹어야지. 떡만 먹고. 아, 이거 먹었구나. 이거 하나만 먹어. 이거 맛있어. 살이라. 이리 와봐. 얼굴 좀 닦자.
엄마 땀 무 주세요, 무.
뭐 또 줘요? 뭐 하나만 더 먹어.
응.
너무 많이 먹지 마. 아니, 무. 어, 뜨거. 떡을 거기다 찍어 먹는 거야? 무슨 맛이야, 아연아?
무 맞아?
떡이 무슨 무 맛이 되는 거야? 맛있어, 그렇게 먹으면?
네.
무슨 맛인데? 무 맛?
네.
식성은 참 특이하세요.
무. 아빠다.
어머나. 태연아, 이리 와봐. 아, 치킨 이거 엄마 입에다 한번 넣어줄게.
왜?
아, 맛있지?
휴지 하나만 주세요.
나나나 나나나.
나나나나나.
아연아, 오늘 어린이집에서 팥빵 가꾸기 했어?
먹방. 응.
뭐 심었어? 팠어?
또.
뭐 심었어?
꽃을 심었고, 꽃을 심었어.
꽃 심었어?
네.
꽃을 심었어?
네. 꽃 잘 피라고 심었어.
잘 피라고? 잘했네. 짠 한번 합시다.
일단은 땅땅땅땅땅땅 땅.
짠. 짠.
아니, 카메라 안 나왔다.
그래?
나 치킨 하나 더 줘요.
짠. 나와줘야지. 맛있지?
하나 더 먹고 싶어?
네.
거봐, 엄마 맛있다 했잖아, 태연아.
이거 그만 먹어요.
그래요.
다 먹고 뭘 그만 먹어. <laughs> 다 먹고 뭘 그만 먹어.
싹 다 먹었네요.
<laughs> 잘했어요. 가요.
돼지 기마요. 아무튼
불금 치맥. 아, 맛있다. 이거는 엄마가 준 옷. 너무 편해. 이거 하나 더 사고 싶을 정도. 면이 너무 좋아.
여권 재발급이 제때 안 되면 못 갈 수도 있겠다.
왜?
기간이 얼마 안 남았잖아.
3개월 남았죠. 상관없지 않아? 6개월 이상 남아야 돼?
어. 싱가포르는 그렇고.
헉, 어떡해? 빨리 해야 되겠다.
진짜 해야지.
월요일 바로 아껴야지. 일주일이면 나올걸?
음.
역시 치킨이 배달하는 것보다 배달 오면 눅눅해지는데 이게 바로 이렇게 오니까 맛있는 것 같아. 그치?
네.
바삭바삭해.
너는 me nice.
아, 근데 행사장이 거기더라고.
무슨 냄새다?
마리나 베이 샌즈.
좋겠다. 또 하나 있어, 오빠.
거기 있잖아. 김정은하고 트럼프하고 만났던 거기.
하나 더 줘요.
응?
엄마가 조금 맛있어요.
맛있어?
네, 엄마가 줘도.
응.
엄마가 줘도 맛있다.
아인이 좀 더 앉아 있어봐. 더 나올 거야. 기다려.
가끔 밥 먹다가 똥 싸면 닦으러 가는 거 정말 싫다는.
다 했어, 아인이? 나 안 나와?
아무리 내 자식이어도.
아연아, 아연이 왜 아빠 왜 불러? 아빠가 대기하면서 그냥.
아, 시원하다.
아연아, 너 또 엉덩이 긁었어?
자연적 현상이.
됐어.
김태현이 뭐 하나 볼까요?
일어났어요.
김태현 뭐해요?
다 먹어도 더 들어.
<laughs> 너 왜 계속 와?
아니, 먹고 싶어서.
먹고 싶어서? 맛있지?
네.
코봐, 엄마가 먹으라니까. 이거 검은살이다.
어.
먹어. 나는 퍽퍽살.
엄마, 난 TV 네.
네. 손 닦았어? 응. 영어 보여줘?
네.
알았어, 앉아.
엄마, 엄마, 알아, 알아.
그게 뭐야?
네.
김아연 빵 꼈어?
태연이 뭐야?
아니, 이거 하고 왔어요.
아니야? 빵 웃기는데?
아, 이제 영어 보려고?
아, 우리 엄마.
이야, 셀프 세팅 하시네요. 오, 부지런해, 우리 아들.
아, 이제 다 커서 아주 편해졌어.
내가 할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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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와,
이만도 됐다. 이만도 멈춰.
<laughs> 멈춰. 자, 그럼 엄마 이제 틀어주도록 할게요. 앉으세요.
아, 너무 높아.
잠깐만. 이걸 연결해야 돼.
왕관 해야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나올 거야? 좀만 기다려봐.
아프잖아.
미안해. 사과해주세요.
해도 미안. 다시 미안해. 아연이도 미안해. 알았어.
이거 왜 이렇게 안 잡히지? 이제 영어 공부하세요. 뭐야? 더블 나이트?
네, 너무나.
이렇게 좋아. 갑자기 행복해 보이네.
재미지. 그러면 나는 하루게 집에다 가봐.
뭐야?
<laughs>
그냥 놔두면 순서대로 나올 거야, 태연아. 아, 책! 오늘 받아온 책.
음. 관련된 책이야?
영어 책.
음.